Here we go now. Batman scoop on the mic. Nicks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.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. Six, let's go.
멋있어.
안녕 얘들아. 오늘은 내가 사랑고기를
실바 너 진짜 잘생겼어.
내가 실버로
만들어 볼 거야.
너 완전 잘생겼어.
이행시를 해볼게.
실바 이거 대박이야.
얘들아 안녕.
아, 야, 실버는 정말, 와, 진짜 감탄.
난 너희를 존경해.
와, 실버다. 큰일 났다.
와, 진짜 실버는 완전 진짜, 와, 감탄이 절로 나와.
실버 진짜, 큰일 났네.
난 너희를 존경해.
실버야, 내가 한번 실버로 이행시를 해볼까?
존경해, 그러면 나
아니, 필요 없어. 안녕.
선생님 살려주세요.
씨.
뭐야?
잘생겼. 뭐.
안녕.
빨리!
우리 다크가 hi?
실버야, 내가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실버야, 내가 미안해. 오, 감사.
이거 있잖아, 이거 있잖아.
왜 이렇게 안 죽어? 어, 다크야 뭐해?
미안해.
콩아, 도망가자.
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
다크 죽었다.
오씨.
잘하는 놈 컷. <laughs> 얘들아, 난 너희의 친구야.
저 옆에 무슨 친구가
야,
아, 토할 것 같아.
아, 두 마리 컷! 얘들아, 라이프야. 우리
왜?
아, 자, 맞아, 다 맞아래, 진짜.
옛날부터 친구였잖아.
<laughs> 진짜 다 맞았네.
우리 옛날부터 친구였잖아.
이젠 아니야, 손절 쳐.
다 맞아래, 다 진짜
<laughs>
안돼, 손절 못 쳐.
맞아래.
이젠 아니니까 손절 쳐.
아, 오늘은 무슨 고기를 먹어볼까?
아, 고기래, 자꾸.
실바야 너 진짜 나보다 멋있어, 맛있어. 완전 잘생겼어.
얘들아, 난 너희의 살을 피를 탐낼 거야.
그래? 어떤 살?
<laughs> 아, 다들 어딨어?
니 모르는 곳.
<laughs> 저기 있네. 안녕.
오씨.
독수님이네, 방금.
안녕히 계세요. 전 다들
아, 까비.
아, 이 다시.
누나가 저기로 갔네.
아, 솔직히 실바 너 너무 잘생겼어.
나도
나보다 완전 멋있어. 실바 너 대박이야.
어, 나 그걸 인정하지 않아.
아니야 실바야 너 이 세상에서 제일
잘 가. 방금 그리고 독수님이 보였거든.
님,
실바야 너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겼어.
제가 희생할게요.
응, 맞아. 난 못생겼어.
그래, 넌 참 못생겼고 게임을 더럽게 못해.
안녕.
누나보다 못해.
안녕.
너 푸다펑 나한테 개발.
어,
어, 누구 죽은 것 같은데? 누가 죽은 것 같은데?
<laughs> 우리 체리, 최고기.
개무섭노.
안녕, 얘들아.
그 무섭다. 허이씨.
난 너희를 죽여버릴 남자야.
그래?
안녕, 라이프야. 넌 나랑 놀아야 돼!
난 이미 도망쳤어. 미안해 라이프야. 너 죽어도.
맛있겠다. 체리고기.
나 아직 안 죽었는데?
냐냐냐냐나나 냐냐냐 냐냐냐.
거기 있는데? 독수님 거기 있는데요?
아니다.
뭐야! 안녕! 아씨, 치료하지 마! 뭐야, 어디 갔어, 얘?
그걸 못 봐.
어디지? 탈출구 어디지? 씨.
일로 와. 뭔 도리도리라고 앉아있어! 아, 더럽게 언제네.
안녕.
오늘은
아,
따뜻합니다. 호.
You're not new.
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내가 대놓고 죽인
아 이거 쉬워 근데. 이거 나 이제
<laughs> 대놓고 죽이 사람.
대놓고 죽인 사람 싫어요?
맵 외우는 법 새로 찾았다.
나다래.
나 여기가 몇이야?
하사, 하사, 하사.
여기가 1이야.
4-1!
1.
4-1.
1 왼쪽 오른쪽에서 여기 있어.
살려주세요. 제발, 죄송합니다.
왼쪽에 2가 어디야?
어?
4-1. 아, 비키셈!
1, 1, 4, 1, 4, 1, 4, 2가 이쪽에 있어.
있다, 사다, 사다.
4-1. 4-1. 아, 씨, 왜 이렇게 빨라? 아!
1, 4 스터디오.
네? 뭐야? 아,
라이프 퍼블.
뭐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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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잘 가요.
아, 왜 또 퍼블인데?
야, 누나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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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<laughs> 왜 또 퍼블인데?
<laughs> 왜 포부 걸린다.
이연속 퍼블인데 왜?
아, 예, 개웃기네. 여기서도 퍼블 당하냐.
1 4, 아, 1, 4, 2, 3이다.
아,
1, 4, 2, 3.
왜 포부저 걸리냐?
1, 3,
스님.
Hey, here I come.
1, 4, 2, 3.
아니, 나는 이 세상 사람 모든 사람한테 원수졌냐고.
또 죽었어 이 사람. 1,
난 지금 피하고 있다.
1, 3,
Libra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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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brary.
죽이는 소리 라이브러리에 있어?
Library야, library. Library, library.
잠깐만, 잠만, 잠만, 살인자 있어, 저기. 아니, 뭐 가는 길, 독수님!
어?
조심하세요. 살인자 있음.
오케이, 오케이.
아씨, 뭐, 4-1을, 야, 나 4, 지금 4를 못 가겠어.
나 3, 3, 3.
1, 4,
살인자가 4에만 머물러. 우연인가?
1, 3,
이게 바로 우연의 일치라는 건가?
그럼 3으로 가면 나와.
저기서 들리는데? 엄마야.
스터디구나. 1, 3,
여기서 겁나 가까운 소리에서 들린다.
들려, 들려.
겁나 무섭네.
1-3, 1-3.
사이코 만난 것 같아, 학교에서.
1-3, 1-3.
<clears throat>
1-3, 1-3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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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-3, 1-3.
1-! 아니, 4-! <clears throat>
1, 4, 2, 3.
오씨. 야, 온다, 온다!
오케이! 바로 BST!
저쪽.
바로 BST!
EST요? BTS도 아니고?
탈출!
아, 죽었어.
어? 아, 왜 저렇게 잘해? 라이브로.